안녕하세요. 오늘은 신론이지만 그 신론을 잘하기 위해서 또 신학 수업을 잘하기 위해서 필요한 도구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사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신학 사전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고 또 성경 사전, 그래서 신학 사전은 이제 기독교 신학 전체에 관한 또 철학적인 거라든지 또 어떤 기독교 인물에 관한 이런 것들까지 포함해서 사전이 편집이 되는 것이고, 성경사전 하면 구약과 신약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구성이 된 또 거기에 필요한 내용들을 이제 소개하는 것이 이제 성경사전입니다. 제가 공부할 때 가장 도움을 많이 받았던 사전들을 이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요 사전인데요. 예, 그리스도 대사전이라고 있죠. 그래서 요 사전은 제가 굉장히 거의 뭐 한 30년 이상 애용한 사전인데, 이제 우리 한국에서 나왔습니다. 기독교 서회에서 나왔는데 아마 지금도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제 기본적인 그런 어떤 그 용어라든지, 예를 들어서 뭐 성찬이다, 그러면 성찬에 대한 논쟁 같은 것들이 이렇게 돼 있고, 뭐 세계교회협의회, 뭐 세계교회협의회 같은 내용들도 이렇게 자세하게 한 페이지 내지 두 페이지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요 책은 좀 더 이제 그 이제 복음적인 것보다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진보적인 신학도 있고, 또 현대 신학자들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또 철학자, 또 스콜라 철학이라든지, 또 물론 종교개혁자들 이런 사람들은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제가 이제 굉장히 많이 보고 또 특별히 중요한 어떤 용어 같은 거, 그런 것들은 이 책에서 많이 찾아가지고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먼저 이 책을 추천하고, 물론 우리 학교 도서관에 아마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교 사전이 저의 신학 공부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됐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사전이 있는데, 그 사전은 이제 그 아가페에서 나온 신학 사전입니다. 그래서 아가페 신학 사전은 특별히 요 책, 미국에 있는 요 IVP, 그러니까 요 사전을 이제 번역한 거예요. 요 사전을 이제 아가페에서 번역한 건데, 물론 우리 학조에 다 있습니다. 우리 학조에 다 있는데, 이 사전은 상당히 이제 복음적이고, 아까 봤던 그 사전보다는 조금 더 최근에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는 뭐 베드로 신학이다, 뭐 이렇게 베드로 신학은 베드로 신학에 대해서도 있고, 여기에 이제 그래도 뭐 어떤 뭐 죽음이 뭐냐, 요즘 뭐 죽음이 흑사병 때문에 죽음이 유행이고 코로나 때문에 죽음이 굉장히 중요한데, 뭐 죽음이면 죽음에 관한 그런 신학적인 것들, 또 성경 신학적인 것은 성경도 있고 또 기독교 역사에 나타난 그런 내용도 있는 것이 이제 신학 사전이죠. 그래서 이런 여러분들이 뭐 토마스 아퀴나스다, 그럼 토마스 아퀴나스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각 학자들이 그래도 이름 있는 그 저명한 학자들이 많이 집필에 참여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사전을 제가 이제 많이 봤고요. 제가 좀 머리가 또 너무 검해가지고 <laughs> 모양을 내려고 이렇게 모자를 칼빈, 미국에 있는 칼빈 대학교, 또 칼빈 신학교에서 파는 모자인데 하나 좋아서 제가 샀습니다. 그 다음에 소개할 것은 이제 신학 사전입니다. 그래서 이 사전은 굉장히 오래됐어요. 오래됐는데 이제 우리의 스승들이 되는 그런 분들이 이 책을 이제 이렇게 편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약 뭐 집필자들이 한 59명 정도 되는데, 이제 주제별로 뭐 섭리다, 그러면 이제 섭리에 대해서도 있고, 또 뭐 성경의 영감이다, 그럼 영감설에 대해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뭐 성경 해석 방법, 뭐 이런 식으로 잘 되어 있죠. 그래서 이 신학 사전도 도서관에 있습니다. 근데 이게 아마 품절이 돼서 살 수 있으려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신학 사전, 이 책도 굉장히 애용을 많이 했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clears throat> 이제 주로 이렇게 번역된 이런 신학 사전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여기 이외에도 많은 책들이 있죠. 특별히 이제 요 베커 사전이라고 요 예전에 그 아마 엠마오에서 신성종 박사님 번역한 건데, 그 성경에 있는 용어라든지 또 그런 어떤 뭐 11조다, 뭐 11조에 관한 거라든지 십자가 뭐냐, 이런 식으로 성경과 관련해서도 많은 그런 내용이 있고, 안디옥 학파, 안디옥 학파가 뭔가에 대해서, 안수가 뭐냐, 그럼 이제 안수가 구약 시대는 안수를 어떻게 했고, 교회사 시대는 어떻게 했고, 오늘날 안수는 어떤 의미가 있고, 이런 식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책은 번역책인데 나온 지가 굉장히 오래됐어요. 거의 뭐 40년, 50년 전에 나온 영어 책을 이제 우리 한국에서 번역하는 겁니다. 이 책도 상당히 많이, 우리 때는 이 책을 많이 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신학 용어 사전이라고 있죠. 그래서 신학 공부를 하면서 필요한 단어들을 잘 모르는 경우에는 이렇게 용어들을 간단간단하게 이렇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또 현대 신학 용어 사전, 현대 신학자들이 쓰는 뭐 변증법이니, 뭐 예를 들어서 뭐 상관의 방법이니, 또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요? 뭐 비평학이니, 이런 단어들에 대해서 역설, 파라독스 같은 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용어를 잘 설명해 놨어요. 그래서 신학 용어 사전이 있고, 여기도 이제 용어 사전이죠. 그 다음에는 이제 그 교회 용어 사전에서 이거 생명의 말씀사에서 나온 건데, 이것도 이제 그 목회라든지 또 신학에 관한 거, 또 성경 내용도 이렇게 있습니다. 성경의 내용들. 그래서 간단간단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교파도 있고, 뭐 신학조, 예를 들어서 한국에 있는 신학조들을 하면 이제 신학조들 명단이 여기 쭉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도 상당히 뭐 내용이 깊이 있는 책은 아니지만 간단간단하게 찾아볼 수 있는 그런 사전입니다. 우리 학교 도서관에도 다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거 이제 이렇게 주로 용어 사전, 또 번역된 신학 용어 사전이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성경 비평학 사전입니다. 그래서 번역된 건데 상당히 그 학문성이 있고 내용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공부할 때는 이게 번역이 안 됐는데 우리나라에서 이제 또 최근에 번역이 된 사전. 본문 비평이라든지 예를 들어서 이제 해석학이라든지 이런 데 있어서 상당히 깊이 있는 내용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요거 이제 번역된 건데 이제 신학자들 사전해서 이렇게 루터, 칼빈, 뭐 토마스 아퀴나스, 칼 바르트라든지 또 칼 라너 이런 이제 신학자들에 관련해서 설명해 준 신학자 사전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서 우리 한국 사전들을 소개를 하고, 요거 이제 이것도 이제 그건 용어 사전이죠. 어떤 단어를 번역을 어떻게 했느냐, 뭐 보면 이제 주로 여기가 이제 뭐 독일어도 있고 또 뭐 라틴어도 있고 헬라어도 있고 이런 단어 번역된 이런 무슨 사전 같은 영어 사전 같은 그런 스타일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여기 이제 어디냐면은 미국의 그 웨스트민스터 그 출판사라고 있어요. 웨스트민스터하고 존 낙스 출판사인데 여기에서 이제 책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여러 가지 주제로 장로교와 개혁신학 사전, 미국에 있어서 장로교와 개혁 전통을 따르는 사전이라는 거죠. 또 여기는 뭐예요? 이건 신학 용어 사전, 이런 식으로. 또 이거는 교부들 관련된 사전. 그래서 사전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설명드릴 것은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뭐가 있냐면 이건 이제 초대교회 때 사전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때 그 이제 어떤 문서라든지 또 편지, 또 교부들에 관한 이런 사전인데 굉장히 이제 학문성이 높고 자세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이 제목이 Encyclopedia of the Early Church. 그래서 굉장히 책이 유명한 책입니다. 두 권으로 되어 있는데요. 그 다음에는 이 책이 또 유명해요. 이 책이 뭐냐면 이제 종교개혁 옥스퍼드 사전인데 종교개혁 관련한 모든 사전이 다 내용들이 다 있죠. 종교개혁과 관련해서 그러니까 종교개혁 시대에 있어서 또 예를 들어서 뭐 스콜라주의, 또 종교개혁 시대에 있어서 예를 들어서 어떤 학자들, 또 종교개혁 시대에 있어서 비텐베르그다, 비텐베르그에 대해서 마르틴 루터의 도시죠. 또 비텐베르그 University, 이런 식으로 종교개혁과 관련해서 네 권의 백과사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학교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개할 사전이 이제 비슷한 겁니다. 이것도 이제 프로테스탄트 이제 백과사전인데 이것도 네 권으로 되어 있어요. 그 유명한 그 힐러브랜드라는 사람이 편집자인데 이 책도 거의 비슷합니다. 이 책도 이게 더 후에 나왔고 이 책은 좀 더 먼저 나왔어요. 그래서 이 책도 거의 유사한 뭐 종교개혁 시대 아트다, 그러면 아트에 대한 설명들을 이렇게 해놓고 또 기타 이런 학자들 대한 것도 있고, 그래서 그 종교개혁 시대에 있어서 뭐 도시라든지 그런 신학적인 논쟁이라든지 학자라든지 또 어떤 주제들, 뭐 이신칭의라든지 뭐 면죄부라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다루고 있죠.
그 다음에는 이제 재밌는 책이 있는데, 이 책은 뭐냐면 이제 해석학 책입니다. 성경 해석학 사전이죠. 제가 이제 칼빈의 해석학을 전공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해석학 관련한 사전을 제가 이렇게 모았는데요. 주로 성경 해석에 관련된 그런 내용들이 다 있겠죠. 그래서 뭐 신명기다. 그럼 신명기를 어떻게 해석해야 할 것인가? 잠언서 뭐 예를 들어서 그런 식으로 본문 비평, 또 여성 해석학, 페미니스트 해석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또 유명한 뭐 피츠마이어 같은 그런 뭐 성경 해석학자, 이런 사람들이 뭐 펜실베니아 필라델피아에서 태어났고 공부를 어떻게 했고 어떤 책을 썼고 그런 내용들이 이렇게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도 성경 해석학에 있어서는 굉장히 권위 있는 이런 책입니다. 두 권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이제 성경 해석학 사전 중에서 어떻게 보면 이 책이 원저입니다. 이 책이 먼저 나왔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책이 나왔는데, 요 성경 해석학 사전도 이건 한 권으로 되어 있는데, 제가 공부할 때 많이 도움을 받은 책입니다. 아니, 어거스틴이다. 그럼 어거스틴은 어떻게 해석을 했는가? 또 뭐 산상보훈이다. 그럼 산상보훈은 어떻게 해석했는가? 성경 비평은 어떻게 하는 건가? 이런 식으로. 아니, 칼빈이다. 그럼 칼빈은 성경을 어떻게 했는가? 이런 식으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칼빈 보면 이렇게 여러분들 잘 나올지 모르겠네요. 여기 칼빈 있죠? 그래서 칼빈의 해석 방법들이 이제 성경, 칼빈의 어떤 성경관, 뭐 솔라 스크립투라.